2020년에는 개인적으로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여러 변화에 적응해야 했지만 제일 우선으로 삼았던 것은 역시 새로운 직장에서의 적응이었습니다. 새로운 직장은 업무는 많지만 이전부터 가고 싶었던 곳이었기 때문에 그곳에서 빨리 적응하여 인정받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월화수목금 늦게까지 야근을 하였고 주말에도 하루는 출근하는 것이 기본이었으며 종종 주말 모두 출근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일은 해도 해도 줄지 않았습니다. 때때로 예상치 못한 일이나 실수로 업무가 더욱 꼬이기도 하였고 윗사람으로부터 질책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자연스레 스트레스는 늘고 자존감은 많이 낮아졌습니다. 코로나19 상황으로 교회를 가고 싶어도 가지 못하는 상황이 되자 신앙생활과도 점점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성장 디딤돌반을 한다는 것이 그리 내키지는 않았습니다. 일도 바쁜데 시간을 낼 여유가 없었고 나름 모태 신앙이라 이미 다 알고 있는 것들을 할 텐데 뭐하러 해 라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더 이상 미루게 되면 영영하지 않을 것만 같아 마음의 부담을 갖고 떠밀리듯 등록을 하였습니다. 사실 성장 디딤돌반을 마친 시점에서 완전히 새로운 것들을 배웠다거나 직장 생활에서의 업무 패턴이 많이 바뀐 것은 없습니다. 여전히 업무는 많고 그 안에서 허덕이는 생활의 반복입니다. 그리고 솔직히 온전히 성장 디딤돌반에 진력을 다하지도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조금씩 주님께 맡기게 되었고 순종하는 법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특히 양육자로 힘써 주신 양육자님으로부터 직장에서 있었던 여러 어려움들을 고민하고 기도하였더니 주님께서 다 해결해 주셨다는 말씀을 듣게 되었는데 제게는 많은 도전이 되었습니다. 출근하는 지하철에서도 기도하게 되었고 윗사람으로부터 깨지는 순간에도 주님께 맡기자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내 생각으로는 너무도 어려웠던 일들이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신기하게 해결되는 경우도 몇 차례 경험하였습니다.
조금씩 맡기게 되자 이제는 일에 자신감도 붙고 얼마 전에는 친한 선배로부터 초임인데도 일을 잘한다는 말을 듣기도 하였습니다. 어깨가 으쓱해졌는데 그 틈을 어느새 교만과 욕심이 치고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오랜 기간 신앙생활을 권면하고 전도의 대상으로 삼고 있는 친한 친구에게 말실수를 하여 아차 싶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직장에서 인정받고 싶은 마음과 남을 정죄하는 마음이 큽니다. 직장 생활을 시작해 나가는 상황에서 앞으로 많은 어려움들이 있겠지만 주님께 맡기는 연습을 계속하고자 합니다. 내가 아니라 주님께서 하심을 인정하고 사람이 기뻐하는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법을 택하겠습니다. 비록 우리 눈에는 최선이 아니더라도 주님께서는 언제든 가장 선한 길로 나를 이끄심을 믿습니다. 아멘.